안녕하세요, 지엠디자인입니다. 일산의 아파트는 워낙 오래돼서 상태가 멀쩡한 경우가 없을 거예요. 그래도 얼만큼 고칠까 하고 전체 공사를 할까 부분 공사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팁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정치 유튜브 영상이 떠서 그런지 저희 영상의 조회수가 뚝 떨어졌어요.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래야 이런 저희 같은 작은 분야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겨우 보일 수가 있어요. 아, 그건 그렇고 우선은 여러분이 이사하고자 하는 아파트의 상태가 중요하죠. 예전에 수리가 되어 있었고 그럭저럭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된다면 정말 문제 있는 부분만 수리하면 되겠지만 여기저기 다 문제 있는데 한두 군데만 할 수는 없죠. 상담할 때 보면 부분공사라고 해서 이야기하다 보면 여기저기 다 고치는 분들 많이 봅니다. 상담하면서 전체 공사가 되는 거예요. 도배가 더러워서 도배만 한다든가, 욕실이 오래되고 곰팡이도 심해서 욕실만 바꿔야겠다거나, 싱크대가 여기저기 부서지고 문도 안 닫혀서 싱크대만 바꿔야 한다든가 등의 문제 있는 곳만 하려는 건 부분적인 단품공사라고 볼 수 있어요. 욕실이나 싱크대나 별도의 한 개의 품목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적인 단품공사만 할 거라면 고민할 것도 없죠. 그냥 그 부분만 고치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문제 있는 것만 딱 고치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여기저기 다 고치고 싶은 건지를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도배는 깨끗하고 비싸서 안 하고 싶은데 마이너스 몰딩하고 걸레받이를 새로 한다면 도배를 안 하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또 거실을 확장하고 방문도 다 바꾸는데 바닥재는 그냥 쓴다면 괜찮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싹 바꾸고 싶다거나 도배 바닥재에 싱크대까지 고치고 싶다는 등의 이런 거는 전체 공사로 생각하시고 상담하셔야 합니다. 벽지와 몰딩, 방문, 걸레받이, 바닥재, 전기, 조명 이런 것들이 다 관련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 공사로 생각하셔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하시고 싶다는 건 집 전체를 예쁘고 깔끔하게 하겠다는 생각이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전체 공사라 생각하시고 이왕 고치는 거 제대로 고쳐야 합니다. 부분적인 공사와 집안 전체 공사는 생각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렇게 집 전체가 예뻐질 거라는 기대감으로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저희 얘기를 잘 들으셔야 합니다. 아파트를 계약하기 전에 여러 집을 보다가 그 중에 마음에 드는 한 집을 결정해서 계약은 했지만 내부가 어느 정도였는지 집 저 집 헷갈리고, 계약할 때 부동산에서는 싱크대는 깨끗하니까 안 해도 되고 대충 도배만 하면 새 집 되니까 얼른 계약하자고 해서 덜컥 계약은 했고, 저희와 상담할 때 막연하게 사, 오 년 전에 공사를 했던 집인데 깨끗해서 싱크대나 신발장 등은 안 해도 된다 또는 마루는 깨끗해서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하세요. 예를 들어서 벽지가 누리끼리 해서 벽지만 바꾸었을 때 벽지만 바꾼 집이 어떨까요? 벽지랑 같이 있는 스위치, 콘센트, 조명 등은 더 누리끼리해집니다. 전에 벽지가 더 지저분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깨끗해 보였던 거예요.
방문이나 문틀이나 몰딩은 더 낡아 보이고 싱크대와 신발장은 더 오래돼 보일 수밖에 없어요. 제가 현장 미팅할 때 보면 집을 파는 분들이 사, 오 년 전에 공사했다는 집들은 대부분 칠, 팔 년 전에 공사한 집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마루의 경우에도 깨끗하다고 해서 그냥 사용하기로 했는데 막상 이삿짐 빠진 상태에서 보면 많이 험하게 손상된 게 보여요. 가구에 가려져서 그냥 괜찮겠거니 했었는데 가구에 가려진 멀쩡한 바닥재가 이제 보이니까 비교가 싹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대부분의 예산이 아파트 구매 비용과 부동산 수수료나 취등록세로 나가는 부분들을 빼고 나면 막상 자금적인 여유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은행에서 대출해주는 비율도 예전보다 훨씬 적으니까 부담스러우니까 부분적으로만 공사해서 비용을 줄이고 싶다는 거는 알지만 대부분은 고쳐야 한다는 각오를 가지고 상담하시는 게 편하실 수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도 예산을 미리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적인 자재를 마루 대신에 저렴한 장판으로 시공하는 등의 방법으로라도 전체 공사로 생각하셔야 나중에 후회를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파트가 지은 지 십오 년 이하의 얼마 안 된 아파트라면 부분적인 공사만으로도 큰 후회는 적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삼십 년 이상 된 여기 일산의 아파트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파트가 그동안 중간에 인테리어를 한 경우도 많죠. 이렇게 중간에 부분적인 인테리어를 한번 했던 아파트인데 적어도 칠, 팔 년 전에 수리한 적이 있는 집이라면 오히려 전반적인 공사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집은 그 당시 유행했던 컨셉으로 꽃무늬 벽지라든가 체리색의 방문이나 문틀, 아니면 여기저기 과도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요즘 가구에도 안 맞고 소화하기도 어렵죠. 최근에 인테리어 트렌드가 잡다한 장식이 없이 미니멀하게 만드는 게 유행이어서 더욱 그렇기도 하고요. 더구나 매입하려는 아파트가 임대료만 돌렸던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세입자용일 경우 고쳤다 해도 싸구려로만 손봐놓는 경우도 많고 손상도 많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오래된 아파트를 구매하실 계획이시라면 일단 전체적으로 손봐야 된다는 마음을 먹고 예산을 세워두시는 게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인테리어를 해서 무조건 다 고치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예를 들어 클라이언트와 사전협의를 하고 설명도 드렸지만 결국 싱크대와 신발장을 제외하고 공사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막상 공사가 끝내놓고 보면 그 전에 멀쩡하고 깨끗해서 안 하기로 했던 싱크대와 신발장이 절대 그때처럼 깨끗하거나 멀쩡하지 않더라는 거죠. 처음에는 예전의 벽지와 예전의 장판, 조명 몰딩과 방문 등에 비해서 싱크대가 제일 하얗고 깨끗해 보였겠지만 모든 부분들이 다 깔끔하게 새로 단장된 상태에서는 눈에 가실 수밖에 없어요. 바닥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재의 컬러가 요즘의 인테리어 분위기랑 너무 달라요. 멀쩡하다 해도 일껏 고쳐놓고도 고친 비용의 반 이상을 바닥재가 다 감춰버리죠.
예를 들어 삼천만 원 들어서 고쳤는데 천오백만 원도 안 쓴 것 같은 상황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나중에 그것만 다시 한다는 건 비용도 비용이지만 살면서 재공사하는 게 시간과 공간이 먼지로 엉망이 되니까 보통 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어쩌면 또 한 번 이사하는 거와 다르지 않습니다. 돈은 몇 천만 원 들었지만 그에 따른 만족도는 반감될 수밖에 없어요. 돈은 돈대로 쓴 것 같은데 만족도가 떨어지는 집이라면 그것도 살면서 스트레스일 거예요. 나중에 가끔 공사한 다른 집도 보게 되기도 하는데 나보다 몇백만 원이나 고작 천만 원 정도 더 쓴 것 같은 집인데 우리 집이랑 확연하게 비교가 돼서 속상할 수 있어요. 저희가 이런 걸 미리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비용만 올리려는 것 같아 보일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설득하지 못해요. 대충만 말씀드려도 캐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공사한 현장은 공사가 끝나고 이사 오기 전까지 시간이 있어도 저희는 사진도 안 찍고 블로그에 올리지도 않아요. 안 이쁘니까. 아예 처음에 도배만 한다든가 욕실만 바꾼다든가 등의 단품 공사라면 차라리 여러분도 포기하고 안 고치는 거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후회가 된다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하지는 않겠지만 어느 부분적인 것만 안 하는 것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감사합니다.